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오늘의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유공자 표창 시상입니다. 먼저 표창을 시상해 주실 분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조금 전에 축사를 해주신 분이죠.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이종호 장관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큰 박수와 함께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상은 장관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이제 영광의 수상자 분들을 호명해 드리겠습니다. 호명해 드리는 순서대로 무대 우측으로 이동해 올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남인천 방송 김영남, 엘지 헬로비전 신동훈, 딜라이브 배창능, 씨엠비 김기범, 씨브이 파트너스 박서영, 티시스 조선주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남인천방송 김영남 표창장. 귀하는 평소 맡은 바 업무를 성실히 수행하였으며 특히 유료방송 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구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이종호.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엘지 헬로비전 신동훈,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딜라이브 배창능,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씨엠비 김기범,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씨브이 파트너스 박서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티시스 조선주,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장관님 모시고 기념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네, 오늘 영광의 수상자분들을 만나고 계십니다.
네, 환하게 웃으면서 사진 찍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뜨거운 박수로 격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종호 장관님 시상에 수고해 주셨습니다. 박수로 감사를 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곧바로 이어서 방송통신위원회 유공자 표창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에는 방송통신위원회 이상인 부위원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역시 박수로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수상자분들을 호명해 드리겠습니다. 순서대로 무대 우측으로 이동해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주춘식, 금강방송 이한규, 엘지 헬로비전 심지훈, 에이치씨엔 김현구, 딜라이브 김철영, 케이씨티비 광주방송 신상옥, 서경방송 천회정 축하드립니다.
네, 수상자분들 무대에 모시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주춘식 표창장. 귀하는 평소 성실근면하게 맡은 바 직무에 정려하여 왔으며 특히 케이블 방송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구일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 김홍일.
네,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금강방송 이한규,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엘지 헬로비전 심지훈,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 수상자입니다. 에이치씨엔 김현구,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딜라이브 김철영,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케이씨티비 광주방송 신상옥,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서경방송 천희정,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이상인 부위원장님과 함께 수상자들 모시고 기념 촬영을 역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표창장이 잘 보이게 들어주시고요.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뜨거운 박수로 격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상에 수고해 주신 방송통신위원회 이상인 부위원장님께도 감사 인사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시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어, 대한민국 그 케이블 방송의 공로를 인정받아 이렇게 수상자가 됐는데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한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은 문화체육관광부 유공자 표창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에는 문화체육관광부 김용섭 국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상자분들을 호명해 드리겠습니다. 순서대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케이엑스 이노베이션 김영민, 대교 황진용, 스카이라이프티비 김동은, 한국낚시채널 권순진, 티캐스트 박찬용, 연합뉴스티비 이경희, 대원방송 박현수.
네, 무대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케이엑스 이노베이션 김영민 표창장. 위 사람은 방송인으로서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케이블 티비 방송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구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유인촌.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 시상을 이어가겠습니다. 대교 황진용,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스카이라이프티비 김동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한국낚시채널 권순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시상하겠습니다. 티캐스트 박찬용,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연합뉴스티비 이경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대원방송 박현수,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역시 김영석 국장님 모시고 기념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한가운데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역시 표창장이 잘 보이도록 들어주시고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에 계신 분들이 무안하지 않도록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수상자분들 다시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김용석 국장님께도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